안녕하세요. 38계TV 스타트합니다. 오늘도 우울한 베트남에 대해 또다시 간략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베트남 확진자는 현재 3,416명, 그리고 호치민은 2,691명입니다. 참 어제 갑자기 사재기하는 베트남 사람들에 대해서 내일 무슨 발표가 있을 거라고 제가 내용을 남겨놨는데요. 어제 갑자기 사람들이 밖으로 대거 나와서 사재기하는 모습을 많이 봤을 겁니다. 개인 뉴스에 내일부터 식품 매장을 닫는다 라는 소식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그렇게 몰렸다고 합니다. 어제는 꽤나 많은 사람들이 거리에 나와 있어서 저 역시도 왜 이리 사람들이 많지? 라는 생각은 했습니다만, 오늘 나온 뉴스로는 사설뉴스 규모가 있는 업체를 구속했다고 합니다. 어떤 말이 맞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가끔씩 믿지 못하면서 왜 베트남에 사시나요? 라는 허황된 질문을 받는 경우가 꽤 있는데, 이럴 때 손가락을 반으로 딱 저어버리고 싶어요. 쓰레기일 정도의 질문에 답을 준다면 쓰레기라도 주워보고 질문하세요라는 표현을 쓰고 싶습니다. 요즘 제가 자주 올리는 영상들은 저도 불안하고 저보다 훨씬 더 불안하신 현지 교민들을 위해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지 교민들 중에도 코로나 확진 받으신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요즘에 많이 나가셔서 8만이라고 잡아도 매우 큰 인원이죠. 그리고 두려움에 떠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감염이 되었는데 주위 분들한테 알리기 쉽지 않죠. 병원 치료받는데 7만 불, 8만 불 들었다 하는데 확실치도 않고 어디 하나 주는 정보도 없고, 있는 정보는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영사관이나 대사관에 연락 취해 주십시오 라는 이런 쓸데없는 내용들만 있습니다. 만에 하나 확진 판정이 되어 연락을 했는데 전화가 바로 되던가요? 바로 직원들이 아이고 고생하시는데 지금부터는 저희에게 맡기세요. 비용도 저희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라고 하던가요? 항공기나 병원시설 등 모든 시설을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지는 않죠. 오늘 베트남 중북부와 중부 쪽에서 의사 간호사 총 10,000명이 호치민으로 대거 내려왔습니다. 왜 내려왔을까요? 며칠 전에도 인턴 300명 내려왔는데 100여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미쳐버리겠어요, 요즘에. 최소한 정식 의사면허 가지고 온 사람들만 1만 명 중에서 3,000명은 될 텐데 이렇게 대거 내려온 이유는 도대체 뭘까요?
겨우 확진자 3,000명대 이렇게 대거 내려온다는 게 이상할 따름입니다. 다음 달에는 3,000명의 인턴들도 내려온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줄줄이 내려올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여행 삼아 내려오는 건 아니겠고 뭔가가 있겠죠. 솔직히 어제만 해도 한 달 참으면 되겠지 생각했어요. 듣는 사람들마다 좀 틀리겠지만 제 생각은 훨씬 더 위험해졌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솔직히 확진되기도 어려운데 사망률까지 하면 더 어렵겠죠. 몇만 분의 1 정도니까 그래도 무섭습니다. 어제 호치민 근교의 수십 개의 공장이 폐쇄되었는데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기숙사가 없어서입니다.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해야 공장을 돌리게 해준다는 거죠. 그것도 하루 전에 발표하면 도깨비 방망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 말란 얘기지. 베트남 정부에서 주는 저소득층 지원금도 웃긴 게 뭐냐면 공안가족 먼저라고 합니다. 그 외 가족들은 아직도 받지 못했다고 난립니다. 어떤 분이 댓글에 이런 글을 써주셨는데 정말 가슴에 확 와닿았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코로나가 무서운 게 아니고 확진자가 되는 게 무서운 거죠. 예, 정확하게 맞는 말 하신 거예요. 이 글을 보고 아, 정말 그렇구나. 내가 확진자 되는 게 무서운 거였구나. 전 그래도 다른 분들에 비하면 훨씬 나은 편입니다. 하지만 다른 분들은 베트남어도 잘 못하고 확진되었을 때 준비해야 할 비용, 시간 등등이 분명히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올해 12월까지 1억 500만 분의 백신을 구입한다는 뉴스가 나왔지만 난세가 간신배들의 배를 불려준다는데 개인적으로 준비도 하시기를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부탁드립니다. 9월 말쯤부터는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만 모두들 고생들 하시고 이겨내시기를 또다시 바랍니다. 7월 18일부터 백신 접종한다는데 우리 한인들에게는 안 갑니다. 알아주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오늘 22명 사망했는데 아직 뉴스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유는 뭔지 모르겠어요. 자신의 직관을 믿고 신중히 신중히 대비하시기를 바랄 뿐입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백신 접종 대상자는 초등생과 선생님들 위주로 한다고 합니다. 학교는 갈 수 있게 만들어 줄 것 같습니다.